도봉에 오면 아름숲지기도 있고
도봉에 오면 아름숲지기가 있고 자기만의 방이 있고
도봉에 오면 아름숲지기가 있고 자기만의 방이 있고 바늘땀 실땀이 있고
도봉에 오면 아름숲지기가 있고 자기만의 방이 있고 바늘땀 실땀이 있고 체험 플러스가 있고
도봉에 가면 아름숲지기 있고 자기만의 방이 있고 바늘땀 실땀 있고 체험 플러스 있고 청년 인정 있고
도봉에 오면
아름숲지기 있고
자기만의 방이 있고
바늘땀 실땀 있고
체험 플러스 있고
청년 인정 있고
방 청소 있고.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공동체 문화 만들기 사업으로 참여한 아름숲지기입니다. 총괄은 저 김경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회계를 맡고 있는 최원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실무 담당 김소영입니다. 이렇게 아름숲지기로 공동체 문화 사업에 참여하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안녕하세요. 양진옥입니다.
이천십구 이웃 만들기 쌍사소녀시대로 활동하면서 회원들 간 소통을 중심으로 관계 형성이 목표였다면 이웃 만들기에 쌓은 관계를 더 돈독하고 관계 형성과 쌍문사동 근린공원을 아름드리 생명의 숲을 만들자라는 목표로 활동할 예정입니다.
네, 쌍문사동 근린공원에 유아숲 체험장이 만들어지면서 예전 울창했던 그런 숲이 많이 훼손되고 그래서 저희는 곤충들도 찾아오고 하는 생명의 숲으로 가꾸고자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름숲을 잘 가꿔서 곤충과 식물과 사람이 공존하는 아름다운 자연의 숲, 힐링의 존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름숲 화이팅!
지기
자기만의 방의 고성인입니다.
자기만의 방의 김자훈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기 있는 친구, <laughs> 여기 있는 친구는 어, 저의 정말 이십 년이 넘는 초등학교 동창이에요. 육아도 또 같이 하게 되고 정말 한 한 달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게 출산을 했거든요. 또 육아하면서 겪는 어려움도 같이 나누게 되고 하면서 그림책이라는 거를 아이를 보여주면서 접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아, 그림책이 이렇게 진짜 많은 치유의 힘이 있구나 이런 걸 알게 됐고, 어, 그래서 우리가 정말 아이에게 그리고 또 나 스스로를 위해서 그림책을 그리고 만들어 보고 싶다, 이제 이런 꿈을 가지게 됐어요. 이제 조금씩 작업을 해 나가기 시작했어요. 이제 그러던 와중에 이렇게 좋은 사업을 알게 돼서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의 꿈은 어, 이제 십일월 그까지 사업 끝날 때까지 저희의 책을 한 권씩 이렇게 내고, 사실 육아나 여러 가지 이유로 참여를 못 하시는 엄마분들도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매뉴얼을 제작을 하려고 해요. 그림책이 문외한이더라도 저희의 매뉴얼을 보고 어, 이렇게 같은 꿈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작업까지 하고 그 출판 기념회까지 이렇게 열려고 이제 계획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많이 응원을 해주시고요. 네, 많은 응원 저희만, 저희의 자기만의 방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바늘땀 실담의 지영식입니다.
바늘땀 실다의 이현주입니다.
도봉동에서 어, 수공예를 좋아하는 아줌마들의 모임이고요. 한 열 명 정도가 모여서 한 삼 년 정도 그냥 새롭게 새롭게 사업을 하고 있는데, 어, 처음에는 바느질, 코바느질로 시작은 했는데 저희들끼리 이제 수공예에 워낙 관심이 많으니까 새로운 공예들, 목공예라던가 도자기 공예라던가 아니면 퀼트라던가 이런 것까지 새롭게 해보고 싶어서 그런 계획을 올해 추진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갖고 있는 작은 재주들, 양말목 공예라든지 그런 공예들을 이웃과 나누고 싶어서 저희 동네 노인정이라든지 도봉초 친구들하고 같이 나눈다든지 그런 사업을 올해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제일 자랑하고 싶은 게 아주 화목합니다. 지금 오늘은 비록 두 명밖에 안 되지만 마음속에 지금 다 응원해주고 있거든요. 저희는 그런 모임입니다.
우리들의 모임은 방학상동 채움 플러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채움 플러스는 이웃 만들기 채움이 커진 모임입니다. 서로 소통하고 함께 나누고 함께 즐기는 모임입니다. 와! 저는 방학상동 사는 이선입니다.
저는 쌍문동 사는 박선입니다. 방학동에 살고 있는 이재경입니다.
저는 방학동에 살고 있는 박현영입니다. 저도 방학동에 살고 있는 손민정입니다.
저는 쌍문동에 살고 있는 이창식입니다.
마지막으로 방학동에 사는 김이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년인정의 김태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년인정의 이유림이라고 합니다.
네, 청년인정은 도봉구에서 살고 있는 청년들끼리 모여서 더 나은 청년이 살기 더 좋은 도봉구를 만들어보자 라고 하는 단체고요. 저희는 청년들이 하고 싶어하는 활동을 일자리로 만들어서 직접 실험해보는 것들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동네 커뮤니티 모임도 운영하고 어, 연구활동도 하고 있고 청년들의 미디어 활동도 도와주고 있습니다. 어, 관심 있어 하시는 마을 활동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저희 이번 사업은 이제 밥 먹는 거, 한 끼 식당을 하는데요. 이제 그거를 이제 주제를 한번 한 이유는 이제 밥 먹는 게 사람들이랑 가장 친해지는 이유인 것 같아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청년분들과 이제 같이 밥을 먹으면서 뭐 동네 사는 이야기, 평소에 이제 사는 일상 이야기 한번 나눠볼 예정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 많이 참여 부탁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안녕.
안녕하세요. 방청소의 김우중,
신고은,
구태우입니다.
방학동 청년 소모임은 숲속마을에서 갤러리 카페 활동으로 주민들과 소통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방학동
청년
소모임
방청소입니다.
<laughs>